구독을 누르게 된다. 좋아요를 누르게 된다.
안녕하세요, 딩가입니다. 오늘은 댓글에서 여러 번 요청을 받았던 비비걸 구체관절 인형을 데려왔어요. 이게 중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구체관절 인형의 저렴이 버전이라면서요. 구체관절 인형은 몇십만원씩 하는 고가의 제품들이 대부분인데 그에 비해 비비걸은 3, 4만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저렴하게 느껴지긴 하는 것 같아요. 종류는 7가지 정도로 다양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 앞치마가 너무 귀여워서 이 아이를 선택했어요. 이게 해외 배송이라 배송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. 저도 16일 정도 걸려서 받았어요. 한참 만에 겨우 만나게 된 비비걸. 이제 같이 열어볼까요? 의상은 꽃무늬 가득한 기모노를 입고 있어요. 올이 막 풀리는 건 아닌데 실밥이 계속해서 빠져요. 머리가 주먹만한 대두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머리가 무거운지 애가 목을 잘 못 가누네요. <laughs> 자꾸 뒤로 툭툭 넘어가요. 목은 이렇게 돌릴 수 있고요. 머리는 가발인데 커트 머리에 긴 머리카락을 따로 붙여놓은 것처럼 되어 있어요. 묶인 머리를 풀면 긴 머리가 될 줄 알았거든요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긴 머리나 커트 머리를 고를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좀 아쉽습니다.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.
피부가 맨질맨질해서 그런지 도자기 인형이 자꾸 생각나는 그런 색이에요. 약간의 광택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리 뒷부분에 버튼이 있어요. 이걸 누르면 눈동자가 바뀌는데 왜 안 되지? 네, 이걸 누르면 눈동자 방향과 색상이 바뀌게 되어 있어요. 이게 끝까지 꾹꾹 눌러야지 안 그러면 이렇게 굴욕샷을 <laughs> 남깁니다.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? 눈동자가 이렇게 샥샥샥샥 바뀌니까 꼭 살아있는 것 같아서 재밌네요. 아, 손 아파. 얘도 눈이 많이 아플 테니까 그만할게요. 자, 이제 관절 테스트를 해볼까요? 허리도 튼튼하고요. 이제 무릎. 오! 아, 이게 구체관절 인형인가요? 굉장히 부드럽게 구부러지네요. 그리고 양말을 벗겨보면 발목에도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이제 잠깐 앉혀놓고 손 파츠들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헷갈리니까 하나씩만 놓고 보여드릴게요. 보자기, 따봉, V, 콧구멍? <laughs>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? 또 콧구멍? <laughs> 이렇게 총 5종류의 손 파츠가 추가로 들어있어요. 구성이 알찬데요? 한번 바꿔서 끼워볼게요. 교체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.
V.
손 모양 하나 바꿨을 뿐인데 훨씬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. 신발은 검정색 구두인데 바닥 안쪽에 비비걸이라고 쓰여 있고요. 바닥은 고무 같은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리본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. 귀엽네요. 이제 가발도 벗겨볼게요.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. 가발을 고정할 수 있게 이렇게 찍찍이가 앞뒤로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눈동자를 바꿀 수 있는 버튼이에요.
그리고 얼굴이 가면처럼 분리가 된다고 했는데 무섭다. 좀 징글? 그래도 봐야겠죠? 안쪽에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떼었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홈을 잘 맞춰야 이렇게 딱 붙어요. 근데 이 눈은 뺄 수 있는 건가요? <laughs> 일단 좀 무서우니까 덮을게요. 그리고 앞치마는 이렇게 따로 분리할 수가 있더라고요. 앞치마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그쵸? 다른 옷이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귀여워요. 안에 기모노는 여밈 단추가 없어서 단독으로 입으려면 단추나 벨크로를 앞부분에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천은 좀 도톰해서 가을 겨울용인 것 같습니다. FW. 가슴 부분에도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. 이건 제가 그런 게 아닌데 <laughs> 공장에서 급하게 입혔나봐요. 고관절에 끼었네요. 허리가 좀 날씬한 그런 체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무릎 관절이 요가바비랑 다르게 90도 정도까지만 구부러지니까 참고하세요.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다른 인형들이랑 한번 비교해봤어요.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죠? 이건 바비 옷인데 이걸 한번 입혀볼게요. 상체 둘레가 좀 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맞는 것 같은데요? 애가 워낙 키가 커서 치마 길이가 좀 짧아지긴 하네요. 이번엔 체리 인형 옷을 입혀볼게요. 허리가 가늘어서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잠기긴 다 잠겼는데 치마가 많이 짧네요. <laughs> 근데 잘 어울린다, 그쵸? 상체는 맞는 것 같으니까 자켓까지 입혀볼게요. 나름 괜찮은데요, 그래도? 가방도 매봐. 오, 귀여워. 귀여운데요? <laughs> 역시 교복은 모든 인형들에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어이, 거기 고양이. 옷 예쁜데 나 좀 입어보게 다 벗어봐. 뭐라냥? 미안합니다. 한 번만 입어보면 안 될까요? 싫타옹.
짠! 핑크캣 옷을 입혀봤는데 교복보다 치마 길이가 길어서 길이도 괜찮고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. 여기다 앞치마를 한번 해볼까요? 앞치마를 하면 더 귀여울 것 같아요. 아, 귀엽다. 진짜 잘 어울린다, 그쵸? 아, 그리고 제가 이 두건을 깜빡할 뻔했어요. 이거 같이 들어있는 건데 이렇게 하니까 꼬마 요리사 같네요. 귀엽다. 이렇게 계속 가지고 놀다간 끝이 안 날 것 같으니까 <laughs> 슬슬 마무리를 할까봐요. 솔직히 비비걸 처음 봤을 때는 좀 무서웠거든요. 사이트에서 고를 때에도 사실 제 취향은 아니어서 살지 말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데려온 건데 실제로 보니까 보면 볼수록 훨씬 귀여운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눈동자 바뀌는 것도 재밌고요. 손 모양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좀 가지고 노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다만 머릿결이 잘 엉키고 손 모양을 교체할 때 호랑이 기운이 필요하다는 점, 그리고 아이가 머리가 무거워서 자꾸 누우려고 한다는 점만 빼면 꽤 괜찮은 구체관절 인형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저는 그래도 데려오길 잘했다고 생각해요. 혹시 제가 모르고 넘어간 부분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꿀팁이 있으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안녕.